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건 이 개념을 잘 정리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개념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냐 이게 궁금할 것 같아.
음, 음, 맞아.
애들이 뭐 하면 얘들아 뭐 해야 돼? 통분이요. 알아. 근데 통분이 뭔지를 몰라.
어, 맞아. 마, 어, 맞아.
어,
수학으로 넘어갈 텐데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 수학이었다고 했잖아.
맞아.
왜 수학이었어?
일단 내가 수학은 중학교 때 진짜 못했다 그랬잖아.
음, 음,
근데도 뭔가 성적을 높여서 스스로 이렇게 정복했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어, 수학은 약간 내 자신감이기도 했고 그래서 하면서도 막히면 원래 짜증나잖아.
아, 음, 그렇지. 음, 맞아.
근데 분명히 난 이거 풀어낼 수 있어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어, 조금 어렵지가 않아서 어, 그래서 좋았던 것 같고 집중이 안 되고 할 때 수학은 답이 명확하다 보니까 쭉쭉 풀어나가는 게 음, 그런 게 좀 좋았던 것 같아.
우와. 음, 음, 음. 수학이라는 과목이 풀어내는 과목이지만 암기라고 생각하니?
나는 수학은 암기 없이 잘할 순 없거든?
어,
근데 암기만 해서 잘하는 과목도 아니라고 생각.
음,
왜냐면 수학에서 우리가 암기해야 할 공식들이 있지만 그 공식만 외운다고 잘 풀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거든? 그러니까 한 번쯤은 증명 과정까지 막 이렇게 보는 건 아니더라도 이 개념이 어떻게 이제 되는 건지 내가 좀 이해해서 다른 친구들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
음, 음, 음. 어,
딱 그 정도만큼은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
음. 다른 친구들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 어, 그렇죠.
어, 맞아, 맞아.
설명할 수 없으면 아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음, 맞아.
음. 그럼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수학이 한번 무너졌다가 쭉 고삼까지는 안 무너지고 잘 갔단 말이야.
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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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 사이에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가 되게 궁금해.
음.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보통 개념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개념 공부는 어떻게 했었어?
나는 방금 너가 한 말에 진짜 동의하는 게 수학도 개념이 가장 중요해.
음, 음,
그러니까 개념을 외워야 되는 공식만 달달달달 외우고 넘어가 버리면 문제가 조금만 응용돼도 아예 못 풀거든.
음. 맞아. 음.
그러니까 분명히 같은 개념을 쓰는 문제인데 A라고 주면 풀어. 근데 B라고 주면 하나도 못 풀어.
아, 맞아.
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건 이 개념을 잘 정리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개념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냐 이게 궁금할 것 같아.
음, 음. 맞아.
그걸 어떻게 정리해야 되냐면 우선 개념의 의미, 이 개념이 뭔지, 그리고 이 개념의 공식, 그리고 이 개념을 언제 쓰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돼.
음.
그래서 조금 쉬운 예시로 그냥 통분이라고 하면 통분이라는 말은 애들이 뭐 하면 얘들아 뭐 해야 돼? 통분이요. 알아. 근데 통분이 뭔지를 몰라.
어, 맞아. 마, 어, 맞아.
어, 그러니까 통분이 뭐야? 분모를 똑같이 맞추는 거잖아.
어, 음,
어, 개념의 의미, 서로 다른 분모를 똑같이 하는 거다라는 걸 알아야 하고, 공식, 최소 공배수로 똑같이 하는 거 알아야겠지?
음. 그렇지.
그리고 이걸 언제 쓰느냐? 그러니까 덧셈과 뺄셈일 때 서로 분모가 다르면 쓰는 게 통분이잖아.
그렇지.
근데 이걸 몰라서 곱셈이랑 나눗셈일 때도 통분을 해서 이상한 답을 내는 경우가 있어.
아, 맞아.
어, 그땐 쓰면 안 되잖아.
어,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개념을 언제 써야 되는지, 언제 쓸 수 있는지를 꼭 정리해야 돼.
개념을 어디에 적절하게 써야 하는가, 그거를 알아야 문제 풀 때 다른 길로 안 가니까.
어, 어, 응, 맞아.
그래서 개념이 중요하다라는 거지.
어. 그리고 이 개념이 언제 쓰이는지를 알잖아?
음, 음,
그럼 이걸 쓰게끔 문제를 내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이 힌트를 줬네?
음.
오케이, 이 개념이었지? 이렇게 하면서 바로 알게 돼.
아, 그런 개념들을 내가 몰랐던 거를 정리하고 언제 쓰는지 알게 되면 새로운 문제가 등장했을 때, 어, 다른 개념이랑 섞여 있을 때도 그 개념을 끄집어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응. 어, 어, 어. 맞아, 맞아. 응, 응. 그렇지.
수학도 혹시 오답노트를 썼니?
오답노트를 썼지.
어, 어,
틀린 문제는 그러니까 내가 왜 틀렸는지 이유가 있을 거야. 우리가 계산 실수였을 수도 있고 진짜 몰랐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오답노트를 해서 내가 어디까지는 풀었는데 어디에서 틀렸는지를 확인했어.
음, 어,
그래서 계산 실수면 계산 실수라고 적어놓고 계산 실수 부분만 고치고 내가 예를 들어 풀이가 다섯 줄인데 세 번째 줄까지는 풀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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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네 번째 줄부터 틀렸을 수가 있잖아.
그렇지.
그럼 그 부분 체크해서 뭐 일, 이, 삼은 내가 다시 공부할 필요는 없지. 알고 있으니까.
맞아. 어,
그래서 네 번째, 다섯 번째랑 관련된 개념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뭘 몰라서 틀렸는지를 다시 연결해서 그 개념을 정리해놨었어.
음. 음, 그럼 삼 번까지 맞고 사, 오 번까지 못 갔을 때 삼에서 사로 내가 왜 못 넘어갔는지를 분석한다는 거지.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관련된 문제를 또다시 마주했을 때 내가 또 못 풀잖아.
음,
그러면 그때는 세 번째 줄까지 풀었는데 네 번째 줄을 몰라서 못 푸는 거잖아.
맞아.
그럼 네 번째 줄에 대한 풀이 한 줄만 봤어. 그래서 그거 한 줄만 보고 공부한 다음에 다섯 번째 줄까지는 내가 해보는 거지.
다시 네 번째 과정만 도움을 받고 그 과정에서 답을 내는 거는 다시 혼자 해보고.
어, 응, 응, 응. 어.
오,
그래서 나는 완전 이 문제를 모른다고 답지를 통째로 베껴서 공부하는 건 좋진 않은 것 같아. 나한텐 그랬어.
음. 풀다가 모르는 문제가 나왔어.
응.
풀어도 아무리 풀어도 답이 안 나와.
어, 응, 응.
그럼 그냥 쭉 계속해서 고민해보는 스타일이었던 거지.
그치. 좀 고민해보고 이게 뭐 내가 이걸 열 시간 동안 고민해보고 이럴 순 없기 때문에 그냥 그날 좀 고민해보고 안 풀리면 다음날 풀이를 보는데 풀이 첫 줄 혹은 두 번째 줄만 보고 해보고 또 안 되면 한 줄만 더 보고 이런 식으로.
어, 그치. 음. 아, 그러니까 그냥 보고서 아, 이래서 답이구나가 아니라 처음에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지?
어어어. 응, 응.
오케이, 그럼 접근을 이렇게 했으니까 그 다음엔 뭘 해야 되는가 혼자 생각해보고 그러면서 혼자 생각하는 습관을 계속 들이려고 했던 거네.
그치. 맞아.
음.
그리고 왜 그 문제로 푸는 문제인지를 꼭 정리해놨어.
왜 그 개념으로 푸는 건지.
어, 막 이 힌트가 있으니까 이 개념을 썼던 거구나, 이런 식으로.
아, 문제에서 어떤 힌트를 줬기 때문에 이 개념을 써서 문제를 풀어내야 된다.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오. 그러면 이제 개념을 어떻게 익혀야 되는지 얘기했고, 그러면 이제 개념부터 뭐 유형, 기출 이렇게 수학을 공부하는 과정이 있잖아.
음, 음.
어, 너가 혹시 어떻게 어떤 커리큘럼을 가지고 공부했는지 개념부터 혹시 얘기해 줄 수 있어?
맞아, 맞아. 음, 음. 우선 개념은 바이블이랑 개념 원리 이 두 가지 교재로 공부했어.
음, 음, 유명한 책이지.
일단, 그치.
음,
바이블은 어, 조금은 딱딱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대신에 증명 과정이 좀 잘 나와 있어서 내가 이 개념을 정말 완전히 정복하고 싶다라고 공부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음, 음, 오,
그래서 한 개념마다 상중하의 문제가 있는데 중난이도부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상난이도는 안 풀릴 때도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처음 얘 가지고 공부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음, 음. 그렇지.
어, 맞아, 맞아.
개념서니까 내가 그 개념을 처음 보는 상황인데 거기서 상 문제는 풀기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음, 그치. 어.
음,
대신에 이 교재가 좋은 거는 장점이자 단점인데 해설서가 따로 있어. 해설서도 따로 구입을 해야 되거든.
음, 음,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 해설서가 굉장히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내가 진짜 꼼꼼히 공부해서 해설까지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들에게는 좋은 것 같아.
음,
개념 원리는 개념을 처음 공부하는 친구들에게는 정말 무난하게 추천할 수 있는 책인 것 같아.
음,
왜냐하면 필요한 개념들도 다 잘 정리가 되어 있고 그 개념에서 나올 수 있는 대표 유형들이랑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예시 문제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것 같고 뭐 정석이나 이런 교재들은 너무 어려운데 내가 개념을 한번 돌리고 싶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에게는 추천.
음, 맞아. 음.
그러면은 이제 유형으로 넘어가 볼 텐데 이제 개념을 다졌어. 이 개념을 가지고 어떤 유형의 문제들이 나오는지를 알아야 되잖아.
어, 음, 음.
그때 썼던 방법이나 책들은 뭐야?
나는 일단 썼던 교재는 알피엠, 마플 시너지, 센 요 정도 써본 것 같거든?
음. 어, 어.
근데 사실은 유형서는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기는 해.
음.
실제로 똑같은 문제가 실려있기도 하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기출을 실어놓으니까 진짜 비슷하거든?
음. 맞아. 음.
그래서 그냥 서점에 가서 내가 문제 유형을 보고 문제가 어떤지 말고 그냥 문제가 실려있고 개념이 설명돼 있는 그 느낌이 내가 뭔가 공부하기에 괜찮다라고 느껴지면 그 교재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
음. 음. 아, 그치.
응, 응, 맞아.
왜냐면 무- 실려있는 문제의 유형이 비슷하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본인이 딱 봤을 때 눈이 편하고 어, 내가 이 문제집에 잘 집중할 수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 선택의 조건이 되니까.
어. 응, 응, 응. 맞아. 응.
답지도 그러면 수학 문제집 고를 때 선택하는 요소가 됐던 거지?
어. 그렇지, 그렇지. 나는 서점 가면 무조건 해설서도 같이 봤어.
음. 어.
왜냐면 풀이를 몰라서 해설서를 봤는데도 몰라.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럼 친절한 해설서가 아닌 거지.
뭐 이미 시중의 교재들은 대부분 친절하지만 그 중에서도 내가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교재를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유형까지 다 다졌다. 시험 봤을 때 한 구십 점까지 맞을 수 있다. 어, 근데 백 점을 맞고 싶다.
어. 응, 응, 응.
이럴 때 썼던 책은 뭐가 있어?
나는 블랙라벨 썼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한 문제를 가지고 정말 붙잡고 있는 게 가능한 교재야.
맞아.
어, 그래서 붙잡고 있는데도 안 풀릴 때도 있고 좀 머리가 아프고 포기하고 싶기도 해.
음. 음, 아, 아.
<laughs> 어, 그래서 이 교재는 뭐 그냥 공부 한번 돌렸는데 심화 문제 풀어볼까 하는 친구들 말고 진짜 내가 유형서 같은 걸 풀었는데 한두 문제 빼고는 다 풀리고 그 문제들도 다시 오답을 정리해서 알겠어.
아, 맞아. 음. 음.
이런 친구들이 진짜 심화까지 대비하기에 좋은 교재 같고 이 교재는 진짜 심화 문제들만 쫙 있는 거라서 뭐 하루에 한두 문제 정도 풀어보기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이제 기출 같은 거는 혹시 어떻게 공부했어?
어. 기출 같은 거는 뭐 실제 수능이나 모의고사 기출을 그대로 뽑아서 보기도 하고 뭐 마더텅이나 자이스토리처럼 아예 기출 문제집이 나온 것들이 있잖아.
음, 음. 맞아. 음.
그건 기출이기 때문에 시- 사실 진짜 똑같아. 그래서 자이스토리 같은 기출 문제 하나 선택해서 기출 공부했던 것 같아.
그럼 지금 이게 고등학생 때 너가 수학을 이렇게 공부했었다라는 거잖아. 그치?
어, 맞아, 맞아.
그럼 중학교 때는 혹시 어떤 책이나 아니면 뭐 인강 들었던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응, 응. 나는 개인적으로 과외할 때 학생들한테 진짜 많이 추천하는 책인데 개념 플러스 유형이라는 교재 참 괜찮아.
음. 어, 알아.
어, 이게 개념편이랑 유형편이 나뉘어 있어서 개념 문제를 풀고 내가 그 문제랑 정말 똑같이 생긴 문제를 유형편에서 풀어볼 수가 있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요걸 풀면서 모르겠어 하면 개념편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제 그 부분을 공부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음. 음. 좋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이 대답이 참 궁금해요. 너가 생각하는 공부란 뭐니?
공부는 중학교 때는 중요하고 또 고등학교 때도 중요한데 그 이후에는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
어.
사실 공부라는 게 나는 중고등학교 또 대학교에서 끝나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
음.
근데 이걸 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뭔가를 배워서 내 걸 만들어서 정말 이해하는 경험을 한다?
음.
그 성취감을 맛본다?
음.
이게 되게 중요한 의미인 것 같아. 그래서 모든 친구들의 목표가 당장 백 점, 내가 공부 일 등 하는 거는 아니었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예를 들어 사십 점의 성적이야. 그러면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오십 점을 맞으면 그 친구한테는 되게 성취감이 있고 좋은 거잖아.
맞아. 음,
그러니까 각자 수준에 맞는 점수대를 설정해서 조금씩 조금씩 성취감을 느끼면서 공부하는 게 결국은 앞으로 공부를 통해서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
음,
우리가 공부는 평생 해야 되는 거니까.
음.
음.
최선을 다해본 경험이라는 거는 그 결과에 상관없이 여러분에게 굉장히 큰 자산이 될 수 있어요.
음. 음.
하지만 공부는 대부분 지루하다고 생각해요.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있을까?
어. 공부를 정말 즐기는 방법은 일단 환경을 바꿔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내가 내 책상에서만 공부하지 말고 카페도 가보고 독서실도 가보고 도서실도 가보고 뭐 밖에서 날씨 좋을 때는 그냥 밖에서 바람 쐬면서도 해보고 조금씩 바꿔가면서 나랑 가장 잘 맞는 공부 공간을 찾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음, 음,
나는 교사를 꿈꿔서도 있지만 뭔가 가르쳐주면서 공부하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음, 어,
그래서 작은 화이트보드에다가 쓰면서 진짜 선생님이 수업하듯이 공부하거나 실제로 친구들을 앉혀놓고 칠판 판서하면서 막 설명해주기도 했었거든.
음. 아,
나 이거 다 알아 해가지고 친구한테 설명해주고 있는데 어? 이거 왜 이러지? 모르겠는 거야.
왜, 왜 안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내가 진짜 아는 줄 알았지만 몰랐던 걸 발견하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좀 특별하게 공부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에게는 녹음도 추천하는 게 나는 공부한 내용을 스스로 내 말에 맞게 잘 정리해가지고 녹음을 했었거든.
음, 음,
못 외운 거 그리고 외우기 어려운 거 헷갈리는 거 위주로. 그럼 그 녹음본을 또 등하굣길 이런 자투리 시간에 듣는 거야.
음.
약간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내가 사실 나를 가장 잘 알고 내 설명이 가장 이해가 잘 되거든.
<laughs> 음, 맞지. 음,
그래서 조금 색다르게 공부하고 싶다 혹은 자투리 시간 잘 활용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한테는 녹음을 해서 뭐 이렇게 스스로 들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음. 아까 이제 부모님께서는 너에게 어떤 공부해라라는 압박을 전혀 주지 않으셨다고 얘기를 했었어.
응. 어, 맞아, 맞아.
그럼 다른 측면에서 뭐 부모님께서 너의 공부에 어떤 도움을 주셨는지도 궁금하거든.
응. 일단 아까도 말했듯이 나는 부모님께서 공부 좀 해, 공부 좀 해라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진짜 한 번도 없어.
음, 음, 음,
오히려 공부에 대한 부담을 전혀 안 주시니까 어, 이거 해볼까?
음,
저거 해볼까? 이렇게 재밌게 생각하고 했던 것 같거든.
오, 음,
부모님께서 이렇게 공부에 대한 압박을 하시기보다는 스스로 부모님의 일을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아, 그러면 내가 해야 되는 일, 할 수 있는 일이 공부를 열심히 하자.
아, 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음. 그렇지. 집에서 항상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 모습을 너가 어릴 때부터 보면 당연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본인도 그걸 따라하게 되는 거니까.
맞아, 맞아. 그치. 응.
나는 솔직히 그렇거든. 뭔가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게 되게 어렵단 말이야.
응.
가끔씩 무섭기도 해.
아, 어, 응, 응, 응.
왜냐면 쭉 지금까지 뭔가를 잘했다가 한 번 뭔가 못하면 내가 못난 사람이 된 것 같고 약간 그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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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맞아. 엄마가 되게 많이 말씀하셨던 게 그냥 해봐.
음.
못하면 어때? 못해도 돼. 일단 하는 거야.
아,
이 말을 진짜 많이 하셨거든. 일단은 그냥 해보고 못하면 어쩔 수 없지. 그냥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늘 잘해야 되고 뭔가 완벽하게 해야 돼. 뭐 잘할 수 있어 라는 말만 하기보다는 못해도 괜찮고 그냥 편안하게 해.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참 따뜻한 위로 또 격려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
음. 마음의 짐을 덜어줄 수 있는 말인 거지.
맞아, 맞아.
그럼 만약에 부모님께서 가정을 해보자면 막 엄청나게 푸시를 하고 막 집에서 공부해, 왜 공부 안 하니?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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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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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막 이런 얘기를 하셨던 부모님이었다면 지금의 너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니?
나는 공부 진짜 안 했을 것 같아.
음,
그랬으면 <laughs> 공부 오히려 안 하고 막 맨날 놀고, 어, 막 그래서 스스로 이제 뭐 뭘 해야 되는지 뭘 하고 싶은지도 몰랐을 것 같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게 좀 멋진 어른으로 이렇게 보여주신 부모님한테 되게 감사해, 정말.
반항하고. 음, 음.
여러분들이 시험을 잘 봐서 백 점을 맞는 것보다 그 백 점이란 점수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그 순간들을 잘 기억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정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했는지, 내가 시험을 잘 보고 싶은 만큼 열심히 공부했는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는 평생 해야 하는 거, 지금만 하고 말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